오늘은 법성게 14번째 시간입니다. 게송은 27번째 게송하고 28번째 게송을 하겠습니다. 27번째 게송은 이 다라니 무진보, 28번째 게송은 장엄법계 실보전 이렇게 되는데, 27번째 게송인 이 다라니 무진보는 글자 뜻만 일단 보겠습니다. 다라니의 다함없는 보배로서, 다라니의 다함없는 보배로서 이런 뜻이고, 28번 게송 장엄법계 실보전은 뜻이, 장엄법계는 법계를 장엄한다, 꾸민다. 법계는 법의 세계죠. 를 꾸민다. 장엄법계, 법의 세계, 법계를 장엄한다, 꾸민다. 실보전은 보배궁전, 보전은 보배궁전인데 보배궁전을 실현한다, 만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약간 의역을 해서 자연스럽게 하면은 27번 게송이 이 다라니 무진보, 다라니는 우리가 보통은 그 해석을 하지 않는데, 굳이 뜻을 살펴보면 진언이라고도 하고, 진언이니까 우리가 이제 말하자면 그 진실된 언어다, 뭐 이런 뜻이겠죠. 다라니. 근데 이제 진실된 언어라는 뜻보다는 그냥 이걸 말하는 겁니다. 뜻이 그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다, 이런 뜻이 다라니예요. 총지, 총지, 다라니, 총지, 진언, 같은 말인데 그냥 이것이다. 모든 걸 갖추고 있는 그냥 이것을 다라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라니는 불가사의하다, 묘하다, 신묘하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인식되어 있죠. 그래서 이 다라니 무진보는 이가 이 써있자입니다. 이 다라니 무진보는 다라니에 이제 부사를 붙여가지고 신묘한 다라니에 다함없는 보배로서 장엄법계 실보전, 온 세상을 장엄하여 보배 궁전을 만든다. 뜻은 이렇게 돼요. 27, 28번 게송이 뜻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 뜻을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고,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해가 되죠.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이제 늘 항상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이해는 생각이잖아요. 이해는 이해일 뿐 생각일 뿐 깨달음은 아니다. 늘 말씀드리죠. 근데 이제 이해가 되니까 이 이해가 실제로 그런지 이제 말은 따라가지 말고, 말 따라가지 말고 실제로 이런 것인지 자기 마음을 돌이켜서 그냥 이 자리, 자기 마음자리죠. 그냥 이 자리를 한번 깨닫는 일이 우리가 할 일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이렇게 딱 체험을 해보면 이제 뭔가 이렇게 이제 뭐 일이 이제 우리가 일대사인연이라고 하듯이 일생 동안에 해야 될 일이 끝맺은 것처럼, 끝난 것처럼 그렇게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것도 이제 느낌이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경험이 된다 이겁니다. 이제 일생 동안 내가 해야 될 일을 드디어 마쳤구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겉으로 드러난 그 경계, 업적이나 성공이나 뭐 실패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인생의 말하자면 그 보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이 마음을 깨닫는 것에 의해서 인생의 그 마무리가 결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마음을 깨닫는 것이 우리 인생의 이제 말하자면 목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을 문득 이렇게 깨닫게 되면 말하자면 인생의 목표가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 자리를 한번 딱 체험을 하잖아요. 체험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이 인생에서 뭔지 모르지만 내가 타고난 목표를 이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세속적으로 뭐 성공했느냐, 얼마만큼 크게 성공했느냐, 또는 뭐 세속적으로 실패했느냐, 뭐 이런 거에 상관이 없이 이 본래 성품을 다 깨닫게 되면 진짜 타고난 목표를 성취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제 급할 것이 없어지고 안락해지고 고요해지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자면 원망과 미움 같은 것도 다 사라집니다. 그런 것도 원망, 미움, 증오 이런 거 다 사라지고, 하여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모든 게 용서가 되고, 모든 게 용서가 되죠. 그리고 욕심 부리지 않게 되고, 말하자면 우리가 그렇게 막 그 아둥바둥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이 또 밝혀지죠. 그런 사실이 밝혀지면서 뭔가 또 이렇게 밝아요. 이게 밝다라는 거. 그것이 이제 처음에는 뭔지 잘 모르지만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라는 것은 한자로 밝다라는 뜻이에요. 한자 말인데 우리말로 밝다. 이렇게 어둡지 않고 밝다. 이게 밤이 아니고 태양이 떠 있는 낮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우리가 확인하고 보면은 이게 그 다함 없는 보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 다라니 무진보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무진보는 끝이 없는 보물, 그러니까 헤아릴 수 없는 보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단적으로 표현한 게 금강경에 이런 말이 있죠. 금강경에 우주 삼천대천세계를 칠보, 7가지 보물로 다 장식해서 그것을 기부하는, 보시하는 거, 보시한다 그러죠. 보시라는 말은 넓게 베푼다는 얘기니까 기부를 보통 우리가 기부하는 걸 뭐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에게 넓게 베푸는 거죠. 이 삼천대천세계, 우주를 삼천대천세계라고 하는데 불교 세계관에서 이 삼천대천세계를, 우주를 7가지 보물로 칠보로 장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여러 사람에게 베풀면 그 공덕이, 그 복덕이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그 복이 엄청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보다 그거하고 이제 이거 깨달음, 이렇게 자기 마음을 깨달아서 이렇게 밝고 고요한 선정과 지혜가 드러나는 이 삶과의 비교를 하면 이것이 그 삼천대천 세계에 칠보로 장식해서 보시하는 것보다 헤아릴 수 없이 더 공덕이 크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지금 여기 얘기하는 이 다라니 무진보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 거죠. 이 다라니라고 하는 거, 이거죠. 이 다라니는 이걸 말합니다. 총지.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다고 하는 이거 총지라고 해요. 다라니 또는 진언. 진언이라는 것은 그 진실된 말이다. 진실된 말. 그러니까 거짓이 없고 진실 그 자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라니는 우리가 그래서 보통은 그 뜻을 해석하지 않고 그냥 써요. 대표적인 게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런 게 있죠. 신묘장구 대다라니. 예. 근데 이제 다라니라는 것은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반야심경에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것도 이제 다라니죠. 경전마다 끝에 보통 이런 다라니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 깨달음을 노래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자체 그냥 이거죠. 이 마음, 이 진실된 마음 바탕, 이걸 한번 깨닫는 거, 한번 깨달아서 이 세계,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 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것은 무진보다, 이 다라니가 무진보다, 이 다라니가 무진보다. 무진보라는 것은 써도 써도 다 쓸 수 없는 보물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 보물은 모양이 없는 거기 때문에 써도 써도 줄지가 않아요. 써도 써도 줄지가 않는다. 그리고 안 쓴다고 해서 늘어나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반야심경에 부증불감 이런 말이 있어요. 부증불감. 늘지도 않고 증가하지도 않고 감소하지도 않는다. 이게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냥 자기 마음 바탕을 깨닫는 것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표현은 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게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 여기서. 그런 무진보. 그러니까 써도 써도 줄지 않는 보물과 같다라는 그런 경험을 해요. 이게 그런 거거든요. 이게 공이잖아요. 뭐라고 할 수 없는 공이라고도 하고, 치우치지 않는다 해서 중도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분별할 수 없다 해서 연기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공, 중도, 연기, 그 다음에 둘이 아니라고 해서 불이라고도 합니다. 불이. 이런 것이 전부 같은 말인데 이걸 표현하는 거예요.
그냥 이 자리를 드러내서 표현한 거다. 그냥 이 자리를 드러내서 표현한 건데, 이거는 우리가 써도 써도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고 써도 써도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진보라고 하는 겁니다. 써도 써도 줄지 않는 보물이다. 이게 왜 이걸 보물이라고 했느냐면은 우리가 이거 가지고 사는 거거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게 이것 때문에 사는 거고, 이걸로 사는 거고, 이것이 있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다라는 말도 하고 죽는다라는 말도 하고, 여기서 뭐를 얻었다라는 말도 하고 잃었다라는 말도 하고, 여기서 뭐가 생겼다라는 말도 하고 사라졌다라는 말도 하고, 여기서 뭐가 있다라는 말도 하고 없다라는 말도 하고, 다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달아 없어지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무 흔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생명이죠. 이게 생명이고, 이걸 우리가 그 진리고, 이게 빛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럴듯한 경험을 하거든요, 여기서. 아, 이게 없으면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 거구나. 말하자면 겉으로 드러나 있는 금이니 은이니 다이아몬드니 뭐 보석이니 이런 그 모양 세계, 예, 그 세계는 이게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게 다 꿈과 같은 겁니다. 근데 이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의미가 있죠. 그런데 이게 없으면 그게 없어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삶도 없고 생명도 없고 죽음도 없어요. 그런데 이게 없을 수가 없거든요. 언제나 늘 항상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삶에서 이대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대상 경계는 또 대상 경계대로 그대로 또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둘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다 이 경험 세계입니다. 경험 세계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게 귀한지를 왜 모르느냐? 이것은 뭐라 할 게 없는데, 여기서 일어난 생각 속에서 분별망상하면서 생각에 따라가서 살다 보니까 그냥 마치 잠자는 사람이 꿈을 꾸듯이 꿈속에 들어가 버린 거죠. 꿈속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꿈만 꾸고 살다 보니까 이런 사실이 있는지를 모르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씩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뭔가 내가 인생을 40년, 50년, 60년, 70년 이렇게 살아왔는데 뭔가 인생이 뭔지 모르겠고 이게 다가 아닌 것 같고 말하자면 헛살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세상을 열심히 살았는데 몸은 늙어가고 자꾸 이제 신체 능력은 떨어지고 아프고 병이 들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로병사를 겪어가고 있는 걸 보면서 자꾸 이제 궁금한 것들이 생기죠. 이 삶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죽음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인생에 대해서도 궁금하죠. 자꾸 또 세상도 궁금하고, 그리고 온 젊음을 다 바쳐서 이루어 놓은 것이 있는데 그 죽을 때 가져갈 수 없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놨다 하더라도 그게 내일 모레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 허망하잖아요. 그리고 젊었을 때 그렇게 뼈 빠지게 고생해서 뭔가 했는데, 그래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돌이켜보면은 허망하죠. 아무것도 뭐가 잡을 것이 없고 허망하죠. 그러니까 인생 무상을 느끼는 겁니다. 그게 제가 볼 때는 조금만 생각이 우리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세월이 이제 40년, 50년, 60년, 70년 이렇게 살다 보면, 또 요즘은 뭐 100세 시대라고 하니까 더더욱 그러겠죠. 삶의 무상함, 인생 무상을 느낄 겁니다. 그게 왜 그런 인생 무상을 느끼느냐 하면은, 이 생명, 이게 진짜 생명이고 진짜 보배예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게 인생 무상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삶에서도 느끼지만은 역사에서도 그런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그 위대한 그 업적을 이룬 영웅들 있잖아요. 소위 말해서 영웅들. 그런 사람들이 죽을 때 인생 무상을 느낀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듣잖아요. 공술의 공수거다, 이런 얘기도 들으면서 우리는 그 세속적으로 이루는 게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보면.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한 나라를 건국한다든지, 뭐 통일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대제국을 건설한다든지, 정복한다든지, 또는 그 권력을 크게 얻는다든지, 명예와 그 다음에 부와 부귀영화와 그 다음에 인기를 크게 얻는다든지, 그 다음에 크나큰 발명을 해서 위대한 업적, 발명의 업적을 남겨서 세상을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하는데 일조한 그런 위대한 영웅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국 인생 무상을 느낀다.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한쪽만 그렇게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나머지 반쪽이 이건데, 이거는 알고 보면 반쪽이 아니라 이게 전부다라는 거예요. 이게 생명이라는 겁니다. 모를 때는 반쪽인데 알고 보면 이게 전부고 이게 생명이고, 그래서 이게 생명이고 진리고 빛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 왜 그러냐면 이 자기가 그렇게 경험이 돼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28번째 게송이 장엄 법계 실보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장엄 법계라는 게 법계를 장엄한다. 그럼 법계라는 게 법의 세계니까 그냥 이 온 세상, 이 깨달은 세계, 깨달은 사람이 사는 이 중도 실상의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깨달은 세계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 세계입니다. 그런데 깨달았다라고 할 때는 이 세계에 살면서 이 세계를 벗어나서 산다. 이 세계를 살면서 이 세계에 끄달림이 없이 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법계인데, 깨달은 사람이 보는 세계를 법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이 사는 세계를 법계라고 해요. 그러면 그게 중생세계하고 다르냐? 중생세계에 발을 딛고 살면서 다름이 있다면 이렇게 깨어서 사는 거죠. 꿈을 깨서, 생각이라고 하는 꿈을 깨워서 사는 겁니다. 이게 이제 깨달은 사람이 사는 세계라고 해서 법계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의 세계. 장엄은 이거를 아주 멋있게, 화려하게, 위대하게 꾸몄다, 장식했다 이런 뜻이에요. 화려하게 장식했다 이런 뜻입니다. 법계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장엄 법계 실보전. 그래가지고 이 궁전을 만들었다. 실보전은 궁전을 만들었다 이런 뜻입니다. 보배 궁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이거를 말하는 거고, 다라니를 말하는 거고, 무진보를 말하는 거고, 장엄 법계 실보전, 보배 궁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부처님이 있는 그 절, 전각을 우리가 궁전, 보배 궁전이라고 얘기해요. 보배 궁전. 그러니까 이걸 보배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써도 써도 줄지도 않는 궁전, 보배. 이 보배를 우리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살면은 예를 들어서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 이거하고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하고 바꾼다는 말도 성립이 안 되고, 그리고 이거랑 바꾼다는 거가 그냥 이거예요. 그러니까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 어떤 것하고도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금강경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삼천대천 세계를 이 일곱 가지 보물로 장식해서 기부를 한다고 해도, 널리 베푼다고 해도 이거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바꿀 수가 없다. 아주 비교 자체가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배는 자기 마음을 깨달은 이 보배는, 이 보배라는 게 자기 마음을 깨달은 이 보배는 그 어떤 거하고도 바꿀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거 누구나 사람이라면 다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그냥 이거거든요. 그냥 이 사실이에요. 그냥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Nothing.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묘한 게 이게 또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어요. 이것뿐이에요. 이게 전부예요. 이게 시작이고 이게 과정이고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죠. 그러니까 이게 이것뿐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뿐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 말하자면 이거밖에 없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또 온 세상에 다 있잖아요. 온 세상에 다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가사의하고 현묘하고 묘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참 불가사의한 겁니다. 현묘한 거고 신통, 이게 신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통.
온 세상에 이렇게 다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뿐이에요. 그런데 온 세상에 다 여기에 다 드러나 있어요. 걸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신령스럽게 통한다 해서 이거를 신통이라고 하는 겁니다. 부처님의 신통은 이 여섯 번째 육신통, 누진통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신통, 이거 누진통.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서 모든 걸 다 하고, 그런데 아무것도 없고 이것뿐이고, 이것뿐인데 이거라고 할 것이 없어요. 방편의 말이라고 그래서 늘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다, 뭐 금강석이다, 뭐 금이다, 은이다, 아니면 뭐 보석이다, 뭐 이러고 우리가 얘기했을 때 그게 뭐냐? 그럼 그냥 이거란 말이에요. 그냥 이거란 말이에요. 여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여기에는 사람도 없고 심지어는 깨달음도 없고 깨달은 사람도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방편이죠, 물론. 그러니까 집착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묘하게 이 마음은 분별심과 분별심 두 가지로 우리가 설명을 하거든요. 설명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공부를 위해서 이 마음은 분별 없는 마음이 있고 무분별심이라고 해요. 분별하는 마음이 있고 이건 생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본질과 현상, 다르게 얘기하면 진여문과 생멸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난 마음과 생각하는 마음 이렇게도 말하고, 근데 그게 둘이 아니에요. 그냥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는 그냥 한번 자기가 이 자리에서 자기 마음이죠. 남의 마음이 아니니까 그냥 자기 마음, 그냥 이거거든요. 그냥 이거에서 한번 여기서 깨닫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이렇게 문득 깨달을 수 있어요. 생각으로는 알 수 없어요. 이해할 수도 없어요. 생각으로 알 수 없어요. 이해할 수 없어요. 말할 수도 없어요. 뭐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고 두드리고 깨달아라, 뭐 깨달아 보시라 이렇게 말하고 하는 이 전부가 자기 마음이잖아요. 이 마음을 깨달을 수는 있어요. 생각으로 알 수는 없는데 문득 깨달을 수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문득 이렇게 자기 마음을 깨달아 보면 지금까지 한 모든 얘기, 경전에 있는 모든 얘기를 다 자기가 경험할 수 있어요. 물론 한꺼번에 경험되는 건 아니고 이제 10년 이상 걸리죠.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다 경험하는 자기 경험 이야기예요. 그리고 84,000 경전의 말씀들이 다 자기 마음에서 이 자리, 이 무진보, 다라니, 이 보배 궁전, 그냥 이 자리, 그냥 여기서 경험하는 얘기입니다. 그냥 여기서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설명을 할 필요도 없고 설명을 드릴 필요도 없죠. 무조건 자기가 그냥 이 자리를 남의 마음이 아니고 자기 마음이니까 그냥 자기 마음 이거 그냥 이거를 한번 문득 깨달아 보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여기서 다 경험한 얘기들을 먼저 경험한 사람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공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자기가 스스로 증명하고 자등명, 그 다음에 법이 증명하고 경전이 증명하고 법등명, 이렇게 공부를 해 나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이것이죠. 여기서 한번 자기 마음을 깨달으면 된다. 그냥 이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선합장.